자, 천일문 기본편. 자, 800번대로 가겠습니다. 801번에서 810번까지. 아, 선생님, 오늘이나 내일 좀 썸네일 붙여줄게요. 원래 썸네일 다 있는데, 너무 요새 좀 힘들어서 저녁에 그냥 퇴근해버리고 하니까.
아, 맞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01번. 너는 이다. 자, 주어 동사다, 그죠? 자, 너는 이다. 주어 동사에다가 주황색으로 이렇게 칠해줄게요. 너는 이다. Awesome. 어떻다? 멋지다. 얘들아, 이 awfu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Awful. 요거는 끔찍한이에요. 비슷하게 생겼죠? 요거 듣기 평가할 때 좀 조심해야 돼. Awesome 하면은 좋을 때 와 멋져 이런 말이고요. Awful 하면은 끔찍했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awful과 awesome을 같이 좀 기억을 할게요. 이 awful은 동그라미 세모?
세모,
세모.
세모 단어. Awesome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단어예요. 넌 참 멋져. 그 다음 the way you are 요건 하나 외워놓을게요. 파란색. 자, 너가 있는 그대로 이런 뜻이야. 너가 있는 그대로 멋져 이런 뜻입니다. 이런 표현들이 몇 개 있어. 그죠? 뭐 어떤 거 있냐면 I like you as you are 하면은 너가 있는 그대로 난 널 좋아해 이런 거 있죠. 그쵸? 그죠? 그 다음 I like what you are 하면요, 너의 지금 모습 그대로를 좋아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he way you are, 너가 있는 그대로, 그 다음 너가 인 그대로, 그 다음에 너가 있는 그대로 너를 좋아한다. 이렇게 쓰는 표현들이 몇 개가 있어. 그래서 the way you are 하면 네가 있는 그 방식 그대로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 비동사가 얘들아 1번 뜻이 뭐지?
이다,
이다죠. 2번 뜻이 뭐였죠?
있다.
있다. 근데 요 있다에 존재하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야. 그죠? 존재하다. 그래서 너가 존재하는 그 방식 그대로 너는 멋진 사람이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래 제목에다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이런 노래가 있어요. 난 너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 할 때. 그래서 너는 멋지다. 단지 그 방식 그대로, 네가 존재하는 그 방식 그대로 멋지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the way you are, what you are, as you are 요 표현들은 좀 알아놓으면 좋아요. 꽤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What you are, as you are. 야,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할 때 accept it. 자, accept it. 받아들여. 있는 그대로 할 때 as it is 이렇게 써버려요.
그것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혹은 the way it is. 이거 뭐겠어? 그것이 존재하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이거겠죠. 그쵸? 그 다음 it을 안 쓰고 싶으면 accept what it is 하면 현재의 그것 그대로 받아들여라. 이런 뜻이 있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이런 표현도 있다. I am not what I was. 이 말 무슨 말일까? 자, 해석해 볼게요. I. 나는 am 이다, not 아니다, what I was. 과거의 내가 아니다.
아니다.
난 달라져서 돌아왔다. 약간 이런 표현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표현도 있다라는 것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나는 생각한다. 얘들아. 여기에 think of A as B 요 표현은 우리 숙어처럼 좀 알아놓을게요. 자, think of A as B. 이게 동사가 좋아하는 전치사들이 있어요. A를 B라고 생각하다 이런 뜻이야. 똑같은 게 또 나옵니다. Look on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또 있어요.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또 있어요. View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보다, 생각하다 이런 뜻입니다. 또 있어요. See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보다 이런 뜻입니다. 야, 너 나를 빙다리 핫바지로 보냐? 하면 그죠? See A as B. A를 B로 보다. A를 B라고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제일 유명한 표현이 사실은 뭐냐면 regard야. regard. A를 B라고 여기다. view하고. 얘네 두 개가 제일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갑니다. 나는 본다. 자, 주어 동사죠. 주황색 체크하겠습니다. 자, life itself. 인생 자체를, 지금의 인생 자체를 뭐라고 본다? 멋진 연극으로 본다. 됐나?
네.
자, 그 다음 that주동 보여요? 녹색 체크하겠습니다. That주동이에요. 자, 나는 생각한다. 인생 자체를, 지금의 인생 자체를 멋진 연극으로 본다. 자, 그 다음 녹색은 이가 붙여봐. I.
내가
내가 have pp, 해온, written, 써내려온 연결, 멋진 연극. 자, for myself. 요거는 두 가지 뜻이 있어. 스스로라는 뜻이 있고, 스스로, 나 스스로. 그 다음 나 자신을 위하여라는 뜻이 있어, 얘들아.
자, 그러면은 요거는 나 자신을 위하여 써내려온 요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 스스로 내가 써내려온 멋진 연극으로 본다 말입니다. 자, 그럼 내 인생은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약간 동그라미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자, 어쨌든 think of 여기다 대문자 A를 써봐. Life itself에다가 그리고 wonderful play에다가 대문자 B를 한번 써보세요. 나는 여긴다. 내 인생, 지금의 내 인생 자체를 멋진 연극으로 여긴다. 내가 써내려온. 너네 해설지에 보면 이 천일문에는요. 뭐라고 했냐 하면 내 자신을 위하여 이렇게 썼어요. 알겠죠? 내 자신을 위하여. 근데 for myself가 스스로라는 뜻도 있어. 혼자 힘으로 이런 뜻도 있어요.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갈게요. 자, 우리는 그러면 얘들아, 여기 that주동은 뭘까요? 연극은 연극인데 이렇게 묶어봐. 나 자신을 위해서 써온 연극. 자, 연극은 얘들아 앞에 a가 붙어 있네요. 이거 뭐예요? 명사죠. 그럼 쌤이 명사 꾸며주면 뭐라 했어? 형용사 덩어리라 했지. 형용사절은 무슨 절? 혹시 기억나나? 관계사절. 그래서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런 거 나중에 시험을 우리 대비하게 될 거예요. 자, 학교 시험에서 나와요. 자, 나 자신을 위해 내가 써내려온 멋진 연극으로 여긴다. 여긴다 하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여긴다, 간주한다, 본다. 얘들아, upon은 on하고 똑같아요. 적으세요. 자, 주황색 가겠습니다. 우리는 여긴다. Leisure. Leisure 뭐야? 여가 시간이지, 그치? 여가 시간을 a vital time. 뭐예요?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이 vital은 중요한 이런 뜻이 있어요. 생명의 이런 뜻도 있고. 자, 전치사 위한. Recharging 무슨 색깔? ing 몇 번 청크?
2번.
2번 청크 녹색. 자, re에다가 파란색 체크할게요. charge가 충전하는 거야. recharge는 뭐겠어? 재충전하겠지, 그치? 그래서 재충전하기 위한. 자, one's. one의 1번 뜻 한 사람. 2번 뜻 하나. 3번 뜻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이라 했지, 그치? 자, 한 사람의 배터리들을 연결. 재충전하는 것을 for 위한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됐나?
네.
그러면 leisure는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으니까 동그라미 세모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 for가 전치사죠?
네.
그럼 이거 무슨 덩어리가 돼야 되겠어?
명사.
명사 덩어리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요 ing의 이름은 뭐겠어?
네.
명사.
동명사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쌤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동사에다가 to나 ing를 붙이거나 pp를 만들거나 주어 동사 앞에 의문사나 접속사나 that을 붙이면 무슨 색깔이 되죠, 얘들아?
녹색.
녹색이 되죠. 근데 이 녹색은 뭐로 사용된다고요? 커다란 명사 덩어리, 형용사 덩어리, 부사 덩어리 등등으로 사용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보면 좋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여기는 전치사 다음이니까 이게 무슨 덩어리?
명사가
명사 덩어리로 사용되는 거야. 그리고 명칭은 동명사 이런 이름도 갖고 있어요.
명
그래서 한 사람의 배터리를 재충전하기 위한 연결! 훌륭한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leisure. 한국말로는 leisure. 영어식 발음은 leisure 하시면 돼요. 자, 내려갑니다. 미국 원주민들이야. native. 자, 미국 원주민들은 도촌리 원주민? 전 native <laughs> 도촌리안 이러면 될까요? 자, 어쨌든 주황색 가자. 미국 원주민들은. 그럼 이분들 누구야? 미국 원주민들 누구야? 인디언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치? 자, 미국 원주민들은 have pp는 뜻이 뭐죠? 난다요. 이거 왜 몰라? have pp 뭐였다? 뭐다?
해왔다.
해왔다. 그죠? 자, 선생님이 시조 완진수의 완료는 이렇게 해왔다. 이 느낌을 가지고 있으라 했어요. 해왔다. 이어왔다. 해왔다. 자, traditionally 뭐? 전통적으로 여겨왔다, 생각해왔다. 편한 걸로 가세요. 여겨왔다, 생각해왔다. The horse. 말을 뭐라고? companion. 친구라고 연결.
생각.
생각해왔다. 됐나?
네.
자, 그 다음 with. 가지고 있는. 자, 전치사는 명사를 쓰기 위해서 붙여주는 거야. common. 공통의 destiny. 운명을 가진 뭐? 친구로 말을 뭐 했단 말이야?
여겨.
여겨왔다, 생각해왔다는 거야. 그럼 말 동그라미 세모. 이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완전 동그라미죠, 그죠? 인간에게. 자, 그래서 미국 원주민들은 해왔다, 전통적으로 여겨왔다, 말을 이라고 친구라고 가지는 공통의 운명을 가지는 친구라고 여겨왔다. 이 destiny는 운명이고요. 얘들아, 우리 destination은 뭐예요? destination. 이거 목적지야. 누가 이렇게 잘하노? 목적지, 그지? 요거 선생님들이 요거 두 개 바꿔가지고 틀린 거 찾아라 하면은 문맥에 맞지 않는 거는 요거 딱 골라주시면 돼요. destination, 목적지. 그리고 destiny는 운명입니다. 둘 다 기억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이제 중반부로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로 갑니까? 수학여행을 올해 갈까요? 못 갈까요?
내가 봤을 때 약간 50-50야. 반반이야.
맞아요.
지금 오미크론이 만약에 한 잘 이렇게 지나가서 한 가을쯤에 어쩌면 뭐 소풍은 일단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학교에 나오면 안 간다 했는데 나왔으니까 안 가겠죠.
자, 갑니다. 한번 올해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아니면 가능할 수도 있고. 자, 미국 원주민들은 해왔다, 전통적으로 여겨왔다, 말을 친구로 여겨왔다. 얘들아, company는 뭐야? Company. 회사죠. 근데 요게 친구라는 뜻도 있어요. Company가 동반자라는 뜻이 있어. 같이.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1번 뜻 말고 2번 뜻, 3번 뜻을 알 수 있도록 공부를 해놓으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 그지? 자, 선생님이 그래서 번호를 여러분들에게 붙여주면 그 단어들은 꼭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래요. 자, 세계 보건기구예요. WHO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세계 건강기구. 우리는 세계 보건기구라 그래요. 자, 세계 보건기구는 여긴다. 자, access는 뜻이 뭐예요? 접근성이야, 접근성. 어디에 접근하는 것? 전명구. 건강 관리에 대한 헬스케어에 대한 접근을 헬스케어, 건강을 잘 보살펴주는 이게 사실 보건이긴 해요. 보건. 어쨌든 우리 헬스케어라고 해도 되고, 건강관리라고 해도 되고, 공중보건이라고 해도 돼요. 어쨌든 헬스케어에 대한 접근할 수 있는 것을 뭐라고 여긴다? Basic. 기본적인 human rights.
건,
인권. 인간의 권리 줄일게요.
건.
인권으로 연결. 여긴다. 됐나? 자, 다시 세계보건기구는 주어 여긴다. 건강관리에 대한 접근성을 뭐라고 여긴다? 인권으로 여긴다. 이거 약간 오형식 비리지, 그지? 물론 전명구긴 하지만, 그지? 자, 세계보건기구는 여긴다. 접근할 수 있는 것, 헬스케어에 접근하는 것을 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로 여긴다. 됐죠? Human rights 이거 챙겨놔라. 인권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는 고통을 받는다. 주황색 체크할게요. 우리는 고통을 받는다. 자, 지금 녹색이 많이 나오는 문장 패턴들은 아니야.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파란색을 좀 봐달라 이런 것 같아요. 자, as a result of는 파란색 체크할게요. 무엇 무엇의 결과로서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는 고통을 받는다. 결과로서. Our, 우리 own. 쌤이 own 어떻게 번역을 했어요?
자신.
우리 자신의 actions, 행동의 연결, 결과 연결,
행동.
로스.
로서 연결, 고통을 받는다.
고통.
그래서 이런 전치사들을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이 전치사나 접속사는 연결해주는 말이잖아. 그럼 그 연결고리를 잘 사용해야 연결이 되겠죠. 우리 자신의 행동의 결과로 우리는 고통을 겪는다. 이렇게 말을 만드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해석을 조금 소리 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벽 보고 수행하듯이 우리는 고통을 받는다. 로서, 결과로서, 의, 우리 자신의 행동의 결과로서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소리 내서 해석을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자, 그것은 이다. 주어 동사 한 번 더 나오네요. Unfair. un에다가 파란색 갈게요. fair는 공정한이고 unfair니까 불공정하다. 그렇죠? 그것은 공정하지 않다. 자, it 무슨 주어? 아무 내용 없는 주어 무슨 주어?
가족.
가주어. 자, 진짜 주어는 왜 뒤로 보냈을까? 짧으니까 기니까.
기니까.
자, 주어는 100% 뭐라 했지 선생님이?
명사.
명사.
명사. 그러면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 따라오고 있네요. 녹색 체크 갑니다. To blame.
나타낸다.
욕하고 탓하는 것은. any는 내가 뭐라고 붙이면 해석이 대부분 된다 했어?
어떤.
어떤.
어떤, 좋아요. 어떤 사람을 뭐? 탓하는 것은 전치사 명사 묶을게요. 그것에 대하여 어떤 사람을 탓하는 것은 어떻다?
부당.
공정하지 않다, 부당하다. 좋아요. 야, 우리는 고통을 받지. 결과로. 우리 자신의 행동으로 결과를 받는 거야. 그거 옳지 않은 거야. 욕하는 것. 어떤 사람을 욕하는 것 대하여. 그것에 대하여 어떤 사람을 탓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 자신 때문에 일어난 결과를 가지고 남을 탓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안
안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남을 탓하는 거 동그라미 세모.
세모.
이거 세모예요.
네모.
세모. 그죠? 하지 마. 탓하지 마. 자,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은 criticize. 뭐 한다? 비판한다. 많은 사람들은 비판한다. 자, the airline industry. 뭐야? Airline은 뭐게요? Korean Airline. 뭐 이런 거 있잖아. 대한항공 할 때 Korean Airline 그러지, 그치? 그래서 항공산업을 비판한다. 됐나? 아, 근데 여기는 얘들아 이거 나오네요. 이 blame은요, for를 좋아해요.
그래서 A를 대문자 A 써봐. anybody에다가 A를 B라는 이유로 비난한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어떤 사람을 그것의 이유로 비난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여기 봐봐. criticize는 뭐랑 같이 잘 어울려서 놀까요? 얘도 for를 좋아해. 자, 그럼 많은 사람들은 비난한다. 항공산업을 비난한다. 뭐 때문에? 형편없는 고객 서비스와 증가된 fees, 요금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항공산업을 비난한다. 어떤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래서 blame하고 criticize는 뭘 좋아한다고요? 전치사?
For.
for를 좋아하네요. 그죠? 자, A를 막 욕해요. 그리고 B라는 이유로 이런 뜻인 거야. 그치? 자, poor의 1번 뜻은 가난한이야. 2번 뜻은 뭐예요? 형편없는, 질 떨어지는, 그지? 형편없는. 또 불쌍한 이런 뜻도 있죠, 그죠? Oh, poor guy 할 때 불쌍한. 뜻이 여러 개가 있단 말이야. 알겠지? 그때그때 좋은 뜻을 찾아 쓰세요. 자, 다시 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비난한다. 항공산업을 비난한다. 로 그 형편없는 고객 서비스와 증가된 요금 때문에 항공산업을 욕한다. 됐죠? 자, 얘들아, 여기 청크 하나 들어있네요. increased 몇 번 청크?
3번.
3번 청크죠. 이거 뭐 플러스 뭐야? Pp 플러스 뭐죠? Increase. 그래서 얘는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증가된 요금, 인상된 요금. 이렇게 과거 분사를 하나 쓰고 있어요. 자, 내려갑니다. 어젯밤 부사입니다. 괄호로 묶어줄게요. 어젯밤. 나는 scold 뭐 했다? 꾸짖었다. 자, each of my kids. 각각을. 나의 아이들 각각을 꾸짖었다. 됐나?
네.
자, 나의 아이들의 각각을 하나하나 다 꾸짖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for 나와요? For 나와요?
네.
자, 그렇다면 scold와 for가 이렇게 호응하는 거야. 이 동사들이 좋아하는 전치사가 있다. 이거 알아놓으면 되게 유용해요. 아까 전에 우리 regard는 뭐 좋아한다 했어? A를 뭐뭐로 여기다 할 때는 as를 좋아했죠, 그지?
as.
자, 이 scold는 욕하고 꾸짖는 거야. 그럼 뒤에 뭐 나오겠어? 뭐뭐 때문에 욕하겠지, 그지?
네.
그래서 그럴 때 for를 쓴단 말이야.
자, 그들의 rude, 무례한 behavior, 행동 때문에 나의 아이들 각각을 꾸짖었다 이런 뜻입니다.
무례한.
자, 그 다음 in front of 전치사야. 앞에서. My guest, 내 손님 앞에서 그들의 무례한 행동 때문에 나의 아이들 각각을 모두 꾸짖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scold도 전치사 뭘 좋아한다? For. 됐죠? Alright, 내려갑니다. 자, thank도 for를 좋아해요. 파란색 체크할게요. 이 파란색은 조금 암기해 놓자 이런 뜻이야. 자, thank you. 누구에게 감사한다?
너에게.
너에게 감사한다. 때문에, 뭐 때문에? Your interest. 당신의 관심에 대하여. In. 에. 우리 제품에 대한 당신의 관심에 대하여 당신에게 감사드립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고마워요. 이런 말 쓰죠, 우리도. 그죠? 그래서 thank you. 감사용 대하여 너의 관심에 대하여 감사용 에 우리 제품에 대한 당신의 관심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ubstitute 보이나?
네.
자, 얘도 for를 좋아해요. 자, substitute 그리고 for. 자, 요거는 thank you에다가 주황색 하나 체크하자. 이거 고맙다 뭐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고마워 대하여 여러분의 관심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예, 우리의 제품에 대한 당신의 관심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바꾼다야, 교체한다야. 근데 얘들아, 자, 옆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replace는요, 이것도 교체하다거든. 근데 뭐가 오냐면 보통은 with가 와요. 여기 주어가 있고. 그럼 잘 봐. B를 가지고 교체하죠, 얘들아. 맞죠? 맞죠? 그러면 자, 우리 낡은 거를 old라고 새 거를 new라고 할게요. 자, B를 가지고 교체하는 거야. B를 가지고. 그럼 이거는 old가 뭐고 new가 뭐예요? 여기 AB에서는 B를 가지고 교체하는 거야.
A.
자, A는 뭐야? old야, new야?
Old.
어? A가 old지, 그지?
네.
옛날 거. 그 다음 B는 뭐예요?
New.
이유지, 그치? 어. 자, B가 new야. 그러면 B를 가지고 A를 뭐 한다? 교체한다. 이런 뜻이야. 근데 for는 대신에라는 말이 있어. 한번 적어봐. 그러면 얘들아, 이 substitute는 만약에 만약에 A가 있고 for가 있고 B가 나와요. 그럼 B 대신에 A를 쓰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old가 뭐가 되겠어?
B.
B 대신에 A로 교체하는 거잖아. 요게 old고 A가 뭐냐?
New.
new가 된다고요. 그쵸? 자, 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체한다. beans 뭐예요? 콩으로 교체하는 거야. 뭐 대신에? 고기 대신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고기가 old야, new야? 고기 대신에니까.
New.
야, 나 너 대신에 걔 만날 거야. 그럼 너가 old가 되고 걔가 new가 되는 거야. 그죠? 고기가 old고 new가 뭐예요? Bean이 되는 거야. 그죠? 로 건강한 alternative 대안이야. 건강한 대안으로서. 에 대한. 자, eating 녹색이다. 그죠? 먹는 것에 대한. meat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연결. 건강한 대안 연결. 으로서 이런 전치사를 잘 써야 돼요. 고기 연결. 대신에 beans 콩으로 연결. 교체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됐나? 자, 여러분들이 이런 전치사들을 잘 써줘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바꾸고 있다. 여기서는 콩으로 바꾸고 있다. 고기 대신에. 로서 건강한 대안으로서 에 대한 먹는 것에 대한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건강한 대안으로서 고기 대신에가 되는 거야. 콩으로 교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콩이 동그라미야, 고기가 동그라미야?
콩.
콩이 동그라미. 알겠지? 자, 여기 eating 앞에 전치사 있죠? 그럼 요 eating은 무슨 덩어리가 돼야 되겠어? 전, 명, 명사 덩어리죠.
명.
그쵸? 그래서 이 아이도 이름이 동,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건강한 대안으로서 고기 대신에 콩으로 교체를 하고 있다. 콩으로 바꾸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선생님이 해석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한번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넌 멋져. 단지 그대로, 방식 그대로. 너가 존재하는 그대로 너는 멋져. 나는 생각한다. 인생 자체를, 지금의 인생 자체를 멋진 연극이라고 여긴다. 내가 써온, 위하여, 나 자신을 위하여 내가 써내려온 멋진 연극으로서 여긴다. 우리는 여긴다. 여가 시간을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위한, 재충전하기 위한, 한 사람의 배터리를 재충전하기 위한 중요한 시간으로 여긴다.
미국 원주민들은 해왔다, 전통적으로 여겨왔다, 말을 친구로 여겨왔다, 가지는 공통의 운명을 가지는 친구로 여겨왔다. 세계보건기구는 여긴다, 접근할 수 있는 것, 이런 헬스케어의 건강관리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을 기본적인 인권으로 여긴다. 우리는 고통을 겪는다, 로서, 결과로서, 의, 우리 자신의 결과로서 고통을 받는 것이다. 그것은이다, 부당하다. 욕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그것에 대하여 다른 사람을, 다른 어떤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다. 많은 사람들은 비판한다. 항공산업을 비판한다. 때문에 그들의 나쁜 형편없는 고객 서비스와 증가되어진 요금 때문에 항공산업을 비판한다. 어젯밤 나는 꾸짖었다. 하나하나를 의, 내 아이들 모두를 꾸짖었다. 때문에 그들의 버릇없는 행동 때문에 앞에서 내 손님 앞에서 버릇없는 행동 때문에 아이들 각각을 꾸짖었다. 고맙습니다. 당신의 관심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품에 대한 관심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꾸고 있다. 콩으로 바꾸고 있다. 고기 대신에 로서 건강한 대안으로서 대안 먹는 것에 대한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건강한 대안으로서 고기 대신에 콩으로 바꾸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습 부탁드립니다.